안녕하세요. 말씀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제 로마에 보내는 평신도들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그들과 함께 로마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오늘은 로마에 있는 그 평신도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 이름을 거론하면서 그들과 같이 또 협력할 것을 부탁하는 그런 말씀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 가지 이슈될 수 있는 몇 가지 단어와 또 사도 바울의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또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같이 나누면서 저희들 말씀 속에서 저희 삶으로 이어가는 그런 귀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가운데 아멘하고 순종하려 합니다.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옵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오늘 하루 승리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로마서 16장 6절에서 16절 말씀을 먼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볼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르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아순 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그 지도자들, 리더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 안부를 물어가면서 서로 협력하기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오는 주요 단어들이 있다면 수고라는 단어입니다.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이 단어는요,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실 때 바로 그 단어인데요. 사도 바울도 이 단어를 쉽게 쓰지 않고요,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수고하는 모습 속에 이 단어를 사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이름을 하나하나 거론한 사람들 단어 앞에 수고한 두르베나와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이러한 단어를 통해서 이들이 얼마나 그리스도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역들을 하고 있는지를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10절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라에게 문안하라. 그 온 교회에게 인정을 받았다라는 것 너무 소중한 거 아닙니까? 성도들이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사역 속에서 아, 우리는 저 사람을 인정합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인정한다는 그 단어, 우리 온 성도가 참 마땅히 들었으면 하는 그런 중요한 단어이지요. 사도 바울은 이러한 단어들을 통해서 그 소중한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하나하나 거론하고 있습니다. 또한 7절에 보면요. 내 친척이요 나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이러한 성도들 중에는 나와 함께 갇혔던, 이건 실질적으로 사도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혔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사도 바울과 같이 그렇게 동일하게 감옥에 갇히면서까지 핍박을 받은 그러한 지도자들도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내 친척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의 실질적인 친척이다 보다는 유대인의 같은 그런 혈육에 있는 그러한 동족을 말하는 것으로 저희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표현들 곳곳에 보면 그 당시에 성도들이 얼마나 세상과 구별되어지면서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섬겼는지를 저희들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13절에 보면요, 좀 특이한 이름이 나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를 곧 내 어머니라. 여기서 보면 루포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 바로 마가복음 15장 21절에 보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고 가는 바로 그 이름이죠. 그러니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시몬이 예수 십자가를 당시에 그곳을 지나가다가 얼떨결에 지고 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주석가들은요, 그 사람이 그 잘 알지 못하는 그 핍박받고 있는 한 사람의 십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그 계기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의 복음을 듣게 되었고 그 영향을 받은 그 아들들이 바로 로마의 교회, 로마 교회의 지도자로서 섬기게 되었다라는 것을 대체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참 특이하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억지로, 정말 알지도 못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고 간 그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의 아들이 로마 교회의 지도자로 세워졌다는 것. 하나님의 또 기막힌 섭리를 저희들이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중요한 키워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평신도 사역자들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저희들의 단적으로 보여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6절에 보면요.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사도 바울은 이러한 로마서의 편지 내용들이 온 성도에게 공적으로 읽혀지기를 원하면서 서로서로 이러한 말씀 안에서 세워지기를 원하고 있고요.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온 교회가 이 로마 교회와 함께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지고 하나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또 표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를 풀어가면서 또 구체적으로 저희 삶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바울은 마리아와 안드로니고 그리고 유니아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먼저 6절 7절에 보면요. 마리아는 많이 수고한 자다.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한 자다. 최선을 다해서 헌신한 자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7절에 보면요. 또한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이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졌다. 인정받았다는 겁니다. 또 그들이 사도 바울과 같이 감옥에 갇히면서까지 기꺼이 로마 교회를 세우는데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였으니 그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질문 보겠습니다. 바울이 동역자들의 이름을 일일이 부르며 문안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의 이 편지를 받았을 때 그 성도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사도 바울은 아마 그 성도들에게 이러한 마음들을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 로마 교회에 있는 많은 성도들과 그 지도자들에 대해서 소상히 하나하나 다 소식을 듣고 알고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싶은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러한 소식들을 알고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여기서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 은혜를 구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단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사도 바울의 이러한 모습 속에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그 로마 교회에 가고 싶었는지 또 그러한 간절한 마음이 전달되는 것이죠. 그래서 느낀 점을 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격려하는 바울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이러한 표현들을 통해서 참 큰 도전이 됩니다. 많은 것을 느끼게 돼요. 사도 바울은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 떨어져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같이 동역하고 있는 평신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구체적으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은 그런데 가까이 있잖아요. 또 만날 수도 있고요. 얼마든지 가까이에서 얼굴을 보면서 이런 표현들을 할 수 있는데 좀 인색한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요, 결단과 적용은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한테 한 번 더 푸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동역자의 수고를 알면서도 여러 이유로 격려해주지 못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표현하자는 겁니다. 한마디로. 가까이 있고 만날 수 있는데 왜 사도 바울은 멀리 있으면서도 하고 있는데 우리들은 못하고 있느냐? 바로 이 부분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주변의 동역자가 하나님 앞에서 더욱 아름다운 이름이 되도록 격려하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그냥 작은 것 하나라도, 작은 표현이라도 그 동역자에 맞는 그런 표현 방법들을 찾아서 그들을 표현할 때 서로가 서로가 이러한 표현들 속에서 큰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이런 상황과 그 속에서 사도 바울이 표현하고 있는 이 부분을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 상황은 어떻습니까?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표현은 어떻습니까? 구체적이고 풍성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희들은요, 반대로 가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무 인색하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은 깊은 깨달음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바르게 이해하고 이것이 적용해 실천으로 간다면 참으로 저희 교회가 아름답고 하나님의 칭찬과 또 그 풍성한 나눔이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모습 속에서 이러한 사도 바울의 모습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본이 되어서 이러한 온 성도들 앞에서 섬김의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희 교회가 지금까지도 서로서로 만났을 때 따뜻한 정을 나누는 거 우리 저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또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이것을 더 실천함으로 인해서 더욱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세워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